시상식이 딱 끝나고 나서 경품 추첨 행사가 또 열립니다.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 선물이 뭐냐?
네.
현대자동차 캐스퍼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경품을 차 준다고요?
네, 갤러리한테.
갤러리한테? 와.
그리고 여기에다가 세라젬 마스터 V9, 핑골프 G440 시리즈 풀세트, 뭐 이런 특별한 경품들이 시상식이 끝난 뒤에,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최종 4라운드 18번 홀 모든 경기가 끝나고 시상식 때,
오. 네. 요거는 진짜 꿀팁이네요. 이거? 네. 마지막 순서는 김지한의 캐디 수첩입니다. 자, 김지한 기자가 캐디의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아주 정성스러운 정보를 전달해드린 시간인데요. 오늘은 내부자가 아니면 모를 만한 정보를 갖고 오셨다고요?
네, 그 내부자가 바로 저고요.
그렇죠. 예. 네.
<laughs> 네, 사실 5월 첫 주에 많은 골프 대회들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참 많은 이 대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제가 <laughs> 몸담고 있어서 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이 GS칼텍스 매경오픈 대회가 경기도 성남 남서울 CC에서 개최가 됩니다. 5월 1일부터 4일까지 현재 예정이 돼 있는데요.
네.
국내 남자 골프의 이 메이저 대회고요. 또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의 마스터스 골프 대회라는 그런 별명이 있는 바로 이 GS칼텍스 매경오픈 골프 선수권 대회에 대한 다양한 관전 꿀팁.
그렇죠.
네, 오늘 제가 내부자의 마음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확실히 매경오픈 하면은, 그러니까 이름만 들어도 골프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뉴스에서 매경오픈, 매경오픈은 진짜 많이 들었을 거예요.
네. 네, 정말 역사가 오래됐죠.
예. 예.
1982년부터 대회가 열려서 여기서 또 되게 놀라운 점은 중간에 코로나19 상황이 또 있었잖아요.
와, 그렇게 오래됐어요? 예.
또 그리고 IMF 상황도 있었고 그런 상황을 겪으면서 사실 많은 이 골프 대회 후원사들이 바뀌고 이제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GS칼텍스 매경오픈 대회는 44년 동안 한 번도 중단하지 않고 지금까지 이 골프 대회 역사를 이어온 게 상당히 또 이 남자 골프계에서는 이 자부심과 같은 그런 대회로 인식이 돼 왔고요. 그런 만큼 참 그동안에 많은 또 이 명승부들이 펼쳐져 왔었고요. 뭐 작년에도 이 43회 대회 때 같은 경우에는 연장 승부 끝에 바로 그 이제 스크린 제왕이죠.
네.
김홍택 선수가 정상에 오르면서 또 아주 명장면을 이제 만들어냈죠.
예.
그 당시에 비가 이제 내리는 가운데서 이제 딱 이 마지막 이 우승 퍼트를 성공하고서 퍼트를 던지고 이렇게 막 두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 모습이 상당히 화제가 됐는데요. 물론 이제 어떻게도 비할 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로리 맥킬로이가 또 이 마스터스 토너먼트 우승을 했었을 때 약간 그 장면이 좀 더 비슷하게 또 이제 오버랩되는 그런 좀 이 느낌도 좀 없지 않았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한국의 마스터스로 불리는 이 GS칼텍스 매경오픈 대회, 올해도 정말 수준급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 총출동할 예정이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어떤 선수들이 또 나오냐, 이거 제가 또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당연히 이제 작년에 이 대회 우승을 했던 디펜딩 챔피언 김홍택 선수 올해 역시 또 나오고요.
김홍택 선수.
사실 이 대회가 그 역대 이제 두 차례 우승한 선수는 3명이 있습니다. 박상현 선수, 그다음에 김비오 선수, 이태희 선수 이렇게 3명이 있는데 대회 3회 우승을 차지한 선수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네.
예, 그만큼 이 우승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대회이기도 하고요. 또 그런 만큼 선수들 간의 그런 뭐 당연한 우승은 또 없기 때문에 선수들 간의 치열한 경쟁이 역시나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대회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박상현, 김비오, 이태희 이 선수들 이번에 역시 출전하고요. 이 선수들 중에서 과연 대회 최초의 3회 우승자가 탄생할 것인지 이것이 상당히 좀 이번 대회의 이제 최대 관전 포인트로 또 꼽을만 하겠습니다.
네.
또 여기에다가 또 이제 최근에 이 KPGA 투어에서 상당히 또 신예급 선수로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조우영 선수, 또 김민규 선수, 또 개막전에서 정상을 차지했던 김백준 선수, 이런 신예 선수들의 도전도 상당히 이제 주목을 받고 있고요. 또 이 대회는 대한골프협회와 아시안 투어가 공동 주관해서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안 투어의 굉장히 특급 선수들이 대부분 또 출전을 하거든요. 실제로 그 2023년에 열렸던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냈던 홍콩의 타이치고 선수, 이 선수가 또 이번에 이제 출전을 하게 되고요. 또 작년에 이 김홍택 선수와 연장전에 출전했던 이 태국의 찡분은항 선수, 또 올해 아시안 투어에서 이제 필리핀 오픈에서 또 정상에 올랐던 이제 프랑스 선수, 또 그리고 그 뒤에 열렸던 뉴질랜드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이 피크 선수, 이 선수는 또 이제 호주 출신 선수인데 이 선수까지 지금 이번 대회에 좀 출전이 좀 예정이 돼 있어서 한국 선수들과 또 외국 선수들 간의 이 샷 대결, 이 부분도 한번 지켜보시면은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TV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이제 매경오픈 남서울 CC라고 그러셨죠?
네. 네.
남서울 CC 방문해서 또 이제 갤러리로 이 대회를 즐기는 분들도 계실 텐데 좀 내부자가 알려주는 꿀팁 같은 거 없을까요?
네. 네. 내부자가 알려드리는 꿀팁. 일단은 요번 대회에 애장품이 나옵니다. 이 애장품이 뭐냐? 선수들이 직접 사용한 이 클럽들 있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애장품 경품으로 나옵니다.
경품으로?
네.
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거는 이제 직접 또 수령을 해왔는데, 그 김홍택 선수가 작년에 이 GS칼텍스 매경오픈 대회에서 우승할 때 썼던 유틸리티 우드, 네, 그 클럽을 이번에 애장품 경품에서 보실 수 있고요.
네. 오.
그리고 또 2023년 대회에서 정상에 올랐던 이 정찬민 선수의 풀세트, <laughs> 네, 클럽 풀세트를 아주 선뜻 내놨습니다.
풀세트? <laughs> 우와.
네, 그리고
이건 좀 큰데요, 이건? 네.
또 그 전에 또 2021년 대회에서 또 우승했던 허인회 선수.
네.
이 허인회 선수는 또 작년에 미니 드라이버가 또 화제를 모았잖아요. 이 미니 드라이버를 이번에 또 애장품으로 내놓았습니다.
오.
네, 이렇게 또 여러 선수들이 지금 이번 대회를 위해서 선뜻 이렇게 또 골프 축제로서 많은 또 갤러리들과 기쁨을 함께 나누겠다라고 하면서 많은 또 이 애장품들이 지금 이 경품으로 현재 지금 나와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그 이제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또 입장을 할 때 그 스크래치 카드를 이제 받게 되거든요.
네. 복권처럼?
복권처럼 해서 이제 그 동전으로 긁는 그 스크래치 카드가 있는데 그걸 이제 긁으시게 되면은 정말 많은 경품들이 네, 지금 이번에 지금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오.
지금 뭐 드라이버, 퍼터, 모자, 우산, 또 뭐 침구, 골프화 뭐 이렇게 골퍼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 선물들이 정말 많은데 이게 다 합치면은 한 7천여 개가 됩니다.
네네.
네.
<gasps> 개수로 7천여 개?
거의 제가 알기로는 단일 골프 대회에서 이렇게 경품 많이 주는 데가 없습니다.
네.
네.
오.
그렇다면은 이 경품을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꿀팁을 아마 알려달라고 하실 텐데 일찍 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아, 진짜로?
<laughs> 네, 일찍 오시면 이 스크래치 카드를 선착순으로 나눠드리거든요.
네.
네, 물론 이게 7,000개를 하루에 뭐 다 뿌린다 이거는 아니고요.
아. 음.
4일 동안 나눠서 이 7,000개의 경품 주인공을 이제 골고루 이제 나눠드리는 그런 개념인데, 아무래도 이제 하루에 뭐 한 2,000장, 3,000장 뭐 이렇게 그 경품 당첨자를 이제 추첨을 하게 된다면은 역시나 이제 일찍 나는 새는 또 이제 또 좋은 또 혜택을 입는다 또 이런 말이 있듯이 일찍 방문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스크래치 카드 복권을 딱 이제 긁으시고 그러면서 행운도 얻고 또 명품샷도 보고 또 그러면서 남서울 CC의 또 그런 골프장 정취도 느껴보고 일석삼조의 혜택을 또 누릴 수 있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번 이 골프장 이제 이 GS칼텍스 매경 오픈을 이제 방문하셨을 때 얻어갈 수 있는 꿀팁 한다면은 경품을 꼭 한번 노려보시라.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당장 다음 주말입니다. 이제 다음 주말 앞이죠.
예.
바로 마침 또 휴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일찍 가셔서 매경 오픈 즐기실 분들은 좀 일찍 움직이셔서 제 갤러리로 한번 참여해 보셔서 경품 한번 싹 양 품 안에 가득 안고 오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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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그래요?
하나가 더 있는 게 뭐냐면 그 최종일 우승자가 나오는 순간 있잖아요. 그 이제 18번 홀에서 이제 챔피언이 나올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이날 이 우승자에 대한 시상식이 열리거든요. 그럼 시상식이 딱 끝나고 나서 곧장 또 다른 또 이 경품 추첨 행사가 또 열립니다. 네.
오.
근데 이 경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그 18번 홀에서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 이제 경품 추첨 현장에 있어야 하고 거기서 만약에 이제 불러드립니다.
네.
뭐 이제 뭐 몇 번 몇 번 이렇게 복권에 대한 이제 그 번호를 불러드리는데 여기서 만약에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 선물이 뭐냐, 1등 상품이 뭐냐라고 한다면 현대자동차 캐스퍼 차량을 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경품을 차 준다고요?
네.
선수한테 주는 게 아니라 갤러리한테?
갤러리한테. 네.
와.
그리고 여기에다가 세라젬 마스터 V9, 그리고 핑골프 G440 시리즈 풀세트, 네.
예. 풀세트.
그리고 렉스필 GT10 SS 매트리스 토퍼, 뭐 이런 특별한 경품들이 시상식이 끝난 뒤에 네, 모두는 아니고 이 뽑힌 이 갤러리에 한해서 네, 나눠드립니다.
예. 오. 예. 네네.
네.
요거는 진짜 꿀팁이네요. 여러분 끝까지 18번호 끝났다고 해서 바로 댁으로 돌아가시지 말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최종 4라운드 18번 홀 모든 경기가 끝나고 시상식 때, 네, 시상식에 참석하신다면은 이 혜택 가져가실 수 있는 후보가 됩니다.
예. 예. 내가 가야겠습니다.
네, <laughs> 오십시오.
네, 휴일이잖아요.
네, 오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매경오픈 주최자이자 내부자가 전해드린 관전 팁 기억하셨다가 진짜 이번 연휴, 다음 주 매경오픈 연휴 때는 경품 한번 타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